대한민국의 핵 잠재력 어떤 구상입니까?
핵무장을 찬성하십니까? 대한민국의 핵무장 하는 거 좋아요? 핵무기 갖다 놓는 거 좋습니까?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그러면 핵무장을 하고 경제 제재까지 받는다라는 걸 물어보면 또 달라질 겁니다. 그러면 적은 수에서만 찬성할 거예요. 근데 북한이 지금 사실상의 핵을 개발을 하고 핵무기를 갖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니까요. 그렇지만 공식적으로 북한은 핵무기를 갖고 있지 않은 겁니다. 우리 입장은 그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정부의 제1임무는 안보예요. 우리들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우리의 국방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핵무장을 직접 하려면 NPT라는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하고 나서 핵무기를 보유하려고 시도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북한뿐이에요. 인도나 파키스탄이라든가 사실상 핵을 갖고 있는 것으로 핵무기를 가진 나라들도 다른 게 뭐냐면 NPT를 처음부터 가입하지 않은 나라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NPT를 만약에 우리는 NPT 가입국인데 NPT에서 탈퇴한 다음에 핵을 갖는다. 이건 굉장한 제재가 따를 거예요. 그리고 그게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만약에 핵을 직접 보유한다 그러면 우리 영토에서 어디다가 둘 겁니까? 그 지역에서 찬성할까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대안은 뭐냐면 농축 재처리 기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언제든 필요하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직전 단계까지만 개발해 놓는 겁니다. 그 자체도 큰 억지력이 있거든요. 몇 달 사이에 만들 수 있어요. 일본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는 그 단계까지는 지금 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NPT 탈퇴, NPT는 무관해요. NPT까지는 필요 없지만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이 필요합니다. 저는 그것이 트럼프 행정부와의 관계, 현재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보이고 있는 핵에 관해서 보이고 있는 전향적인 태도를 보면 그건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걸 준비하자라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김정은이 핵추진 잠수함 관련해가지고 무슨 뭐 showing을 한번 했죠.
저는 우리 대한민국도 핵 추진 잠수함을 가질 때가 됐다고 생각해요. 핵 추진 잠수함은 MBT와는 무관해요. 핵 추진 잠수함은 그 자체로 핵무기는 아니거든요. 핵 추진을 연료로 하는 잠수함이고, 그렇지만 정말 궁극의 무기죠. 그건 핵무기가 아니기 때문에 MBT 문제와 관계없고 새로운 한미협정을 체결하는 정도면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통해서 우리 국방력을 드라마틱하게 높이는 방안을 검토해야 된다라는 말씀도 이 자리를 빌려서 드리고 싶습니다.